낮에는 금빛으로 물들고 아침 저녁으로는 얼음장처럼 차가운 바람이 부는 11월이 겨울의 문을 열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2023년, 날은 춥지만 마음만큼은 따뜻해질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면서 11월 동두천시의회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운동을 좋아하시나요? 동두천시의회는 당구, 탁구, 배구, 배드민턴, 등산 등 다양한 종목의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추위에 움츠려들기 쉬운 겨울, 건강한 취미 운동으로 같이 땀 흘리면서 활력을 되찾아보시면 어떨까요? 놀 땐 놀고 일할 때도 열심히 일하는 동두천시의회. 11월에도 우리 동두천시의 목소리를 들으려는 노력은 계속됐습니다. 아이들부터 어르신까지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해 동두천시의회가 힘을 보탰는데요. 그런 노력 덕분에 김승호 의장은 다산 정약용 의정행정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듣고 잘 반영해서 사랑 나눔을 실천하는 동두천시의회의 모습 지켜봐 주시고 기대해 주세요. 시민들이 살기 좋은 동두천, 동두천 곳곳에서 펼쳐지는 우리 이웃들과 시의회의 이야기. 지금까지 11월 동두천시의회 공감이었습니다.